자, 오늘은 너희들 숙제 부분에 오답 정리하다가 좀 도움이 되고자 관련한 동영상을 제작합니다. 자, 일단 너희들 그 프린트 부교재 학습지에 자, 51번을 자, 하겠습니다. 자, 학습지 보면은 페이지 51페이지에 이제 51번, 51, 51에 자, 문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자. 자, 보니까 여기 똑같은 원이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자, 똑같은 원이 세 개가 있고요. 여기에요, 선생님. 여기에 이렇게 어디 끈으로 이렇게 연결이 됐습니다. 쭉 됐고요. 여기가 쭉 이렇게 되고요. 쭉, 쭉, 쭉 되더래요. 자, 그러면 가에는 이런 식으로, 그지? 끈을 묶었고요. 자, 나 한번 봅시다. 자, 나에는 똑같은 원을 이렇게, 그지? 그리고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그려서, 아하, 여기를 마찬가지 끈으로 이런 식으로 묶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묶었네요, 선생님. 이런 식으로 묶었습니다. 자, 그랬을 때, 그지? 어떤 게 더 짧은 끈으로 묶게 되는 건가요? 를 묻고 있는 문제입니다. 물론 반지름은 3이라는 센치를 생략하고 표현합니다. 3이라는 조건을 주어졌습니다. 자, 그러면 제1 먼저 가와 나에서, 자, 그럼 가 그림에서 끈의 길이를 한번 찾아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찾는 겁니다. 명심합니다. 앞으로 자, 끈이 묶어 나오면 선생님이 지금 여기 하얀 걸로 표시하는 요 닿는 부분입니다. 끈이 요거하고 선생님 여기 닿는 부분, 아, 요거하고는요 원 하나가 되잖아요. 그지? 즉 원 하나의 원의 둘레 길이, 즉 원주를 구하면 되겠네요. 따라서 2파이 r을 하면 됩니다. 그게 선생님이 지금 요렇게 표시한 부분의 길이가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째는요. 자, 두 번째는 당연히 여기하고요, 여기 길이를 더해주면 되잖아요, 선생님. 자, 그러면 마찬가지 여기가 3이니까 3, 3, 3, 3이 돼서, 그지? 하나, 둘, 셋, 넷, 3, 4, 12가 되잖아요. 근데 그게 몇 개 있습니까? 위에 있고 밑에 있으니까 곱하기 2가 됩니다. 따라서 가는 요게 답이 되겠죠. 살짝 계산하면 6파이 플러스 24가 되고요. 그제? 단위는 센티미터가 되네요.
자, 나 조건도 한번 봅시다. 자, 나 그럼 이렇게 묶어놨으니까 자, 이 설명을 잘 듣습니다. 아, 그럼 선생님 여기서도 마찬가지요. 여기 부분 직선, 여기 부분 직선, 여기 부분 직선의 길이를 따로따로 구하고요. 왜냐하면요 선생님, 요거는요 요렇게 되잖아요. 요렇게 되잖아요. 자, 요 그림을 잘 이해합니다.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 자, 요 길이는 반지름이 3, 3이니까 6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나 그림에서의 끈의 길이를 한번 봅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6이 몇 개 있습니까? 하나, 둘, 세 개가 있네요. 자, 그런 다음에 요게 중요합니다. 자, 지금 끈을 이렇게, 그지? 묶었을 때 여기 길이 더하기 여기 길이 더하기 여기 길이는요 어떻게 되나요? 자, 이건 무조건 그냥 원주가 됩니다. 즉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요거, 요거, 요거 더한 거는 원 하나의 원의 둘레 길이, 즉 원주가 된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합니다. 즉 뭐가 되겠습니까? 2 파이 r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계산하면은, 그지? 18 플러스 6 파이니까, 그지? 자, 그러면 자, 가나중 필요한 최소 길이, 그지? 최소 길이가 되는 것은, 그지? 나고, 그지? 더 긴 거 얘기하라고 그랬으니까 답은 4번이 돼야겠습니다. 알겠죠? 이거 문제 풀다가 잘 정리하도록 합니다. 자, 다음은 선생님이 46번을 또 설명하고자 합니다. 자, 46번. 너희들이 숙제하다가 이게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선생님이 도움이 되고자 만든 동영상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46번 봅니다. 자, 페이지 50페이지에 자, 46번 한번 보자. 자, 선생님 봤더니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더래요. A, B, C, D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선생님, 여기 길이가 4인데요. 4를 반지름으로 하는 요렇게 되는, 그지, 부채꼴을 만들었네요. 여기 4분원이 되겠지. 4분원이 되겠지. 그지? 그래 놓고서 여기를 2라고 표시를 했네요, 선생님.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당연히 4가 되겠죠. 그래서 그때 선생님이 노란 걸로 빗금을 치는 요 넓이에서, 아, 넓이가 아닙니다. 넓이가 같을 때, 즉, 아하, 요 넓이하고요, 요 넓이하고요 같을 때요, 그지? BC 길이, 요 길이를 묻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문제의 조건을 확인합니다. 자, 문제의 조건은 아하, 자, 여기 밑글친 별표 1의 넓이와 요 별표 2의 넓이가 같을 때, 아, 그럼 BC 길이는 어떻게 되나요? 요거를 묻고 있네. 자, 그럼 선생님이 항상 하는 얘기지만 문제의 조건을 이용해서 답을 찾는 겁니다. 자, 수학 문제는 간단합니다. 문제의 조건을 이용해서 식을 만들거나, 그지? 거기서 힌트를 얻어서 답에 접근하는 방법이 수학입니다. 자, 한번 봅시다. 자, 그럼 보니까 선생님 지금 요 넓이하고요, 요 넓이하고요, 아하, 요 넓이가 같더래요. 자, 그렇다 그러면 선생님 봅니다. 자, 여기서요. 자, 요 넓이는, 그지? 이 직사각형의 넓이의 일부이기도 하고요. 또 이 4분원의 일부이기도 해요. 아, 따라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넓이가 같다라고 했으니까, 하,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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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다? 이 빨간 부분의 넓이나 이 빨간 부분의 넓이나 선생님이 파란 거로 표시하는, 아, 이 부채꼴의 4분원의 넓이나 같겠군요. 라는 식으로 자, 한번 식을 만들도록 합니다. 자, 그럼 부채꼴의 넓이는 파이 원의 넓이인 r제곱에다가 중심각이 90도니까 아하, 360도분의 90도가 되는군요. 됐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 직사각형의 넓이는요. 아하, x 곱하기 4가 되네요. 즉 4x가 되네요. 자, 그럼 이 식을 만들었으니까 게임이 끝났습니다. x값 구하면 되니까요. 그제? 자, 그래서 4 약분시키고요. 4 하나 없애고요. 여기는 4분의 1이 되니까요. 빡빡 없어져서 최종 x, 즉 BC의 길이는 뭐가 됩니까? 파이가 나오게 되네요, 선생님. 됐습니까? 잘 기억하도록 합니다. 자, 다음은 같은 페이지에 44번을 설명하고자 합니다. 자, 44번 보니까, 자, 이것도 한번 수업 시간 때 한번 우리 다뤘던 문제 같은데 다시 한번 봅시다. 자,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더래요. 그지? 한 변의 길이가 6이더래요. 6이더래요. 정사각형이니까 내각의 크기도 같겠지요. 그래서 여기 6으로 만든 이렇게 4분원과 또 여기 6으로 만든 이렇게 4분원이 있더래요. 그랬을 때 색칠한 부분은 여기고요.
자, 문제를 보니까 사실상 문제를 보고 너희도 같이 봅니다. 그랬을 때 아하, 여기 밑줄 친 부분에 요 부분에 둘레 길이를 구하랍니다. 아하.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센스를 발휘해야 됩니다. 자, 무슨 소리예요? 자, 해석 들어갑니다. 그럼 선생님, 이 길이랑요, 이 길이랑은 같잖아요. 그럼 요 길이를 여기다가 갖다 붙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로 만들고요. 그러면 결국에는 요 길이 됐고 요 길이 됐고, 즉 이거 더하기 이거 하면 되네요, 선생님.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요 길이인 6과 이 길이는, 그지? 반지름이 6인 호의 길이니까, 그지? 뭐가 된다? 2파이 R에다가 90도인 360도분의 90. 자, 근데 앞으로 이제 360대 90은 자주 나오니까 바로 그냥 4분의 1로 그냥 간주하고 풀어도 됩니다. 그래서 풀어봤더니 6 더하기 12에다니까 3파이. 요게 정답이 되더라. 그지? 보기를 보니까 이거를 3으로 바깥으로 빼내고 이렇게 쓰기도 했네요. 아무튼 이거나 이거나 똑같은 답이라는 거는 여러분이 충분히 알 수 있을 겁니다. 되죠? 자, 다음 또 봅니다. 자, 35번 봅니다. 일명 출행 문제. 출행 문제입니다. 출행 문제. 쭉쭉쭉. 자, 페이지, 너희들 학습지 선생님이 준, 숙제 개설해 준. 자, 49페이지에, 자, 35번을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출행 문제인데, 이게 무슨 소리예요? 자, 선생님 따로 그림 그립니다. 얘도 여러분 운동장에서 많이 벌어지는 일이지. 코로나 때문에, 그지? 뭐 운동 이런 것들이 많이 없어졌을 것 같은데, 자, 안타깝습니다. 이렇게 되고, 또 여기 간격이, 그지? 2m 나겠네. 그래서 여기다 똑같이 으아, 으아 해놓고 으아, 으아 이렇게 만듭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림을 한번 보니까, 아, 여기가요, 이렇게 연결되는데요. 여기가요 2m고요. 여기가요 10m래요. 그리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40m래요. 자, 그랬을 때, 자, 우리 한번 봅시다. 두 트랙 A, B의 길이의 차. 자, 그러면 지금 트랙이 선생님 지금 무슨 트랙 말하는 거냐면, 자, A쪽 이거 노란 거, 이 A쪽 트랙은 이걸 말합니다. 이걸 말하죠. A축 트랙은 요 길이를 말합니다. 노란 거의 길이. 자, 그런 다음에 B쪽의 트랙의 길이를 보니까 선생님이 빨간색으로 표시하겠습니다. 으아, 선생님, 여기는요, 이거를 얘기해요. 이거를 얘기해요. 자, 일단 문제가 무엇인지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하고 문제를 푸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자, 문제 보니까 AB의 길이의 차를 구하시오. 차니까 어차피 봅시다. 자, 출발합니다. 뚜루두루두뚜 뚜루두루두뚜 뚜루두루두루두뚜 뚜뚜뚜루두 쫙 갔는데 얘랑 차이는 어차피 지금 여기 부분 어차피 똑같으니까 이 부분과 이 부분은 똑같으니까 차에서 필요 없고 여기도 여기랑 똑같으니까 필요 없고, 아, 그러면 결국에는 얘는 차이는 선생님이 지금 자, 다시 하얀 걸로 두 가지 칠하는 요거 더하기 요거, 아하, 즉 반지름이 모인 지름이 지금 10이니까 반지름이 5인, 즉 얘랑 얘랑 합치면 원 하나가 됩니다. 아, 그렇군요 선생님. 그리고 지금 바깥쪽에 이거 이거, 즉 이거 이거 빨간 원 합치면 으아, 뭐가 됩니까? 이따만한 원이 됩니다. 아, 그러면 결국에는 이 A 트럭과 이 B 트럭의 차는 이 원주와 이 원주의 차가 되겠죠. 우리 수학에서는 차는 카가 아니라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뺀 것을 우리가 차라고 말합니다. 자, 그러면 요 길이를 구해야겠죠. 자, 갑시다. 요 길이는 선생님 여기가 10이고요 2래요. 여기가 10이고 2니까 요 전체 길이가, 그치? 여기가 또 2가 되니까 2 더하기 10 더하기 2가 되니까 14더래요. 그럼 지름이 14니까 반지름은 지름이 14니까 반지름은 7이더래요. 자, 여기도 봅시다. 여기는 이렇게 된 원은 여기는 아, 여기가 10이니까 반지름이 뭐더래요? 뭐더래요? 아, 5더래요. 자, 그래서 길이의 차는 요 원주의 길이인 2 파이 R 에서 여기 원주 원의 둘레 길이인 2 파이 5를 곱해서 빼면 되겠네요. 여기는 10파이고요. 여기는 14파이잖아요, 선생님. 그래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겁니다. 그래서 14파이에서 10파이를 뺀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선생님. 자, 다음은 자, 오늘 마지막으로 46페이지에 18번을 한번 보고자 합니다. 자, 봅시다. 자, 48페이지에 13, 8번, 48페이지에 18번 봅시다. 자, 48페이지에 18번 보니까 이렇게 반원이 있더래요. 있더래요. 원의 중심이 있더래요. 그리고서 B가 있고요. 이렇게 D점이 있더래요. 또 A서부터 가서 여기가 C점이 있더래요. 그리고 요거랑 요거랑 평행하더래요.
자, 그리고 또 조건 하더니 여기가 20도더래. 자, 그랬을 때 AC 호라고 있습니다. 호 CD, 호 DB의 길이를 구하더래요. 자, 그럼 시작합시다. 자, 일단 요 문제를 풀기 전에 여러분의 머릿속에서는 아, 호의 길이던 부채꼴의 넓이던 하, 모두 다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하겠군요. 자, 그러면 잘 봅니다. 호 AC는 요거만 합니다. 그럼 얘에 대한 중심각을 알아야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각을 알아야 되겠다. 또 마찬가지 CD니까 아, 여기니까 아, 요각을 알아야겠다. 그지? 그리고 DB니까, 그지? DB니까 여기니까 아, 여긴 20도를 알았지 않냐? 자, 그럼 시작합니다. 선생님, 여기가 20도니까 평행 동위각으로 여기가 20도입니다. 그럼 여기가 20도잖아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180도에 40도, 140도네요, 선생님. 됐죠? 그럼 여기가 20도고 160도니까 이게 180도가 돼야 되므로 아, 여기도 20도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도 할 수 있고 억각의 크기 같으니까 20도. 그래서 자, 호의 길이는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하니까 자, 여기 중심각 140도 대 여기 중심각 20도, 여기 중심각 20도가 되더래요. 그래서 간단히 처리하면 이렇게 되고요. 또 한번 2로 나누면 7대 1대 1이 되었던 것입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그래서 너희들 숙제, 요번 숙제 오답 정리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바이바이.